안녕하세요. 전라남도 순천시 낙안읍성 근교에 위치하고 있는 풍경소리 다육 농장입니다. 오늘 화분들이 들어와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 열었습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첫 번째로 소개시켜 드릴 아이는 팔천 원짜리 지금 보고 계신 화분이에요. 모양은 외부적인 전체적인 모양은 비슷한데 음, 꽃그림이라든지 달팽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나비라든지 간단하게 어, 고유의 이미지를 만들어서 넣었고요. 구체적으로 사이즈 설명 한번 드릴게요. 가격은 팔천 원, 내경 십 센티미터, 높이 십이 센티미터로 되어 있고요. 내부는 이런 모양이고 외부는 이렇게, 그러니까 이 부분이 약간 더 볼록한, 음, 볼록하면서 밑으로 조금 더, 어, 내려가면서 좁아지는 그런 형태이고요. 다리는 네 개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안정적이고 물구멍이 예쁘게 잘 빠져있는 그런 팔천 원짜리 화분입니다. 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전체적인 이미지 이런 이미지이고요. 어, 이렇게 이, 이 화분하고 또 이 화, 이 화분하고 이렇게 두 개씩 세트로 심어놔도 굉장히 예쁠 것 같고요. 아니면 이렇게 두 개 세트, 이렇게 두 개 세트, 이렇게 세트로 심으면 참 예쁠 것 같아서, 음, 올려봤습니다. 일 번 화분 팔천 원, 내경 십 센티미터, 높이 십이 센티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두 번째로 보실 화분은 만 이천 원짜리 화분입니다. 이 아이들 두 개로 해가지고, 어, 두 개로 이렇게 지금 현재 올라가 있는 상태예요. 음, 전체적인 디자인은 동일한데 세부적인 꽃그림이라든지 색깔이라든지 다 개성을 가지고 있는 화분들이고요. 가격은 만 이천 원. 구체적인 사이즈 설명드릴게요. 두 번째 화분 가격은 만 이천 원, 내경은 십일 센티미터, 높이가 십육 센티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이미지는 이렇게 이런 이미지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아이가 여기가 어 깨졌나? 제일 처음엔 그랬는데 이게 깨진 게 아니고요. 원래 이런 이미지를, 음, 조금 더 부각시킨 이미지인 것 같아요. 예, 안에 내부 보시면 아무렇지도 않잖아요. 그래서 이게, 어, 배달이 됐다고 해서 어, 깨진 게 왔어요 라고 아니, 깨진 게 왔어요 그러시면 안 되고요. 원래 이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이렇게 이 아이들도 세트로 심어 놓으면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쁠 아이들일 것 같아서, 어, 두 번째 이 아이들로 올렸고요. 가격 만 이천 원, 내경 십일 센티미터, 높이 십육 센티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일 번 화분, 이 번 화분 이렇게 소개시켜 드렸는데 일 번 화분을 두 개를 구매하셔서 세트로 만들어도 좋고 세 개를 구매하셔서 세트로 만들어도 좋고요. 이 번 화분 같은 경우에도 두 개를 구매를 하셔서 세트로 만들어도 좋은데 제 생각에는 일 번 두 개, 이 번 두 개 이렇게 세트로, 음, 구매를 하셔서 심어놔도, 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괜찮으시죠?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신 아이들은 세 번째 화분입니다. 이 아이들은 조금 더 대형 사이즈고요. 가격은 만 오천 원, 내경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높이도 십사 점 오 센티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삼 번 화분 가격 만 오천 원이고요. 내경 사이즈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십사 점 오 센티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내부 그리고 외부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전체적인 이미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만 오천 원짜리 화분 전체적인 이미지이고요. 조금 전에, 어, 물건 오자마자 저희 매장 언니께서 세트로 다섯 개를 구매를 하, 해가지고 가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이제 집에 가셨는데 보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저희 유튜브 보시는 손님들도 이렇게 세트로 구매해서 다육이 심으면 예쁘겠다 싶어서 영상 급하게 올렸습니다. 이 아이들 세트로 큰 거 두 개, 작은 거 두 개, 둥근 화분 두 개, 한 개 이렇게 다섯 개 토탈 하시면 구매가 오만 오천 원이고요. 무료 택배로 보내드릴게요. 네 번째, 다섯 번째 화분 보여드릴게요. 지금 작은 애기가 네 번째 화분이고요. 큰 애기가 다섯 번째 화분인데 이 아이들도 세트로 심으면 예쁠 것 같아서 영상에 담았습니다. 화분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들고 다니기가 힘들어서 몇 가지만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네, 어, 칠천 원짜리 화, 내경 사 번 칠천 원짜리 화분이고요. 오 번은 구천 원짜리 화분입니다. 내경 이 아이는 내경 십일 센티미터, 높이가 팔 센티미터로 되어 있고요. 이 구천 원짜리 화분은 내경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높이가 음, 구 센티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세트로 보여드리려고 지금 다 올려드린 거예요. 이 화분들 저번에 판매했을 때 정말 인기 많았던 그런 화분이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구천 원짜리 화분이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 다시 구천 원짜리 화분이 입고되어서 영상을, 어, 올리게 되었습니다. 이, 이 아이가 사 번 칠천 원짜리 화분이고요. 이 아이가 오 번 구천 원짜리 화분입니다. 세트로 심으면 예쁠 것 같아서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 오늘은 일 번에서부터 오 번까지 화분 올려드렸고요. 어, 많이 많이 연락주세요. 여기는 낙안 풍경소리 다육 농장입니다. 감사합니다.